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외국인 친구들이 왜 한국 사람들은 야채 가게라든지 생선 가게만 하고 예술가는 없느냐 그렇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야, 그 남준백이라고 유명한 한국 사람이 있다 그랬더니 남준백은 일본 사람이라는 겁니다. 부인도 일본 사람이고, 그리고 그분이 사용하는 테레비도 다 소니 테레비고, 그 사람이 일본 사람이지 어떻게 한국 사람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 좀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아무리 한국 사람이라 그래도 그 유럽의 유학생들을, 작가들을 믿질 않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은 그 대표하는 예술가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했는 게, 아, 뉴욕에 있는 예술가들을 사진을 찍어서 전시도 하고 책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백남준 선생님을 만나려고 했는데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화번호도 없고, 첫째, 그 백남준 선생님은 서울의 홍익대학교라든지 그 서울대학교 미술학과를 나왔지 않았기 때문에 미술학과를 나온 분들은 제가 연락해서 알 수가 있는데 아무도 전화번호를 모르고 그 우편 포스트 박스로 편지를 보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주소는 안 가르쳐주고 우체국에 이제 그런 일방향인 거죠. 그러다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선생님 전화번호를 알아서 한 1년 반 뒤에 이제 선생님하고 약속을 잡았는데, 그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 거니, 저는 그 뒤로 대통령이라든지 영국 여왕이라든지 유명한 분을 촬영을 참 많이 했어요. 근데 대부분 촬영이 어려운 게 뭐냐 하면은 첫 번째는 스케줄 잡는 거고 두 번째는 촬영 시간이 굉장히 짧은데, 백남준 선생님이 저한테 약속을 잡고 오라고 했는 날은 일요일 날 10시에 갔더니 오늘 하루 종일 비워놨으니까 마음껏 사진 찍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러고는 조그만 이렇게 상을 하나 차려놨어요. 제가 그 사진으로 다 기억했지만은 점심 먹을 샌드위치라든지 과자라든지 음료수라든지 과일 같은 게 있었는데, 하이네켄 맥주가 하나밖에 없어서, 아, 선생님 왜 그 맥주가 하나밖에 없습니까? 이러니까 본인은 당뇨가 심해서 임 선생 혼자 마시라고, 난 자기는 맥주를 못한다고. 그래서 이제 사진을 그날 열심히 찍어서 그 다음에 이제 갖다 드렸더니 굉장히 칭찬을 잘해주세요. 아, 내가 그렇게 서양 작가들 많이 찍은 사진, 이 사진이 최고다. 그러다가 그 사진이 이제 그 다음 해에 뉴욕타임즈 1월 1일 날 굿모닝 5회초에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선생님하고 인연이 돼서 저를 항상 불러주시면 제가 가서 또 촬영하고 그렇게 했는데, 저로서는 많은 걸 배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지금은 또 이제 글도 쓰고 책으로도 나오고 했는데, 언제 또 기회 되면 여러분한테서도 한번 전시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